어휴, 좀비 앞에 계시네.
좀비 지나치자.
에헤.
치고.
바로 앞에 올라오면 됐다.
가까워 가까워.
왼쪽에도 바로 좀비 하나 있고.
살포시 무시해주고.
바로 또 좀비 하나 또 있고.
우리가 일 등인 것 같긴 해.
음, 뭐 다른 데가 하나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
어. 전자기기 방으로 바로 가서
어, 바로 간다. 여기 이제 좀비 있으니까 좀비 한 마리 온다.
일단 걔부터, 얘부터 처리할게.
어?
걔, 얘 나봤거든? 나봐서 그냥 죽여야 될 것 같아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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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맞으면 안 돼. 괜찮아, 괜찮아.
뒤 한 마리 더 따라 들어왔고. 어어.
어어, 저건 안 좋은데?
염으로 염으로 염으로.
옆에 있는 거 죽일게.
어.
얘 달려오거든?
하나, 둘.
얘 죽였고. 그만 울어! 아. 내가 얘네 죽일게.
스태미나 처음에서 해야겠다.
하나 암살했고 두 마리 올라왔거든?
방어. 불 끝났고.
저기 뒤에서 원거리 공격하는 애.
저 유리창 깨는 애 있다. 걔 암살 딸게.
여기부터 처리를 하자고.
신발 뱉어 이 새끼야.
아야, 아야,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암살 딸게.
오케이. 처음부터 엄청 꼬이긴 했는데 괜찮아. 여기 또 있어.
아니야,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면 돼.
아이 버그. 괜찮아, 괜찮아.
암살 딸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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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굿.
너 우선 좀 먼저 감어. 나도 못 깨졌나?
그다음에
오케이.
어휴, 많이 깨졌는데? 괜찮아, 괜찮아.
쭉 이동한다.
사람 만나는 게 위험해서.
한번 앞에 음, 여기 정리하는 거는 문제 없으니까 저거 옷 만들고 있어.
괜찮아, 괜찮아. 일단은, 일단 출발. 어? 뒤에 있는 애부터 처리하고. 저 앞에 걸어다니는 애 쟤 처리해줘. 아이고, 상자 보고 있구나. 아이고, 나 봤다, 나 봤다, 나 봤다.
들어와.
한 마리만.
어우, 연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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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암살.
아이 렉 더버렉.
암살.
아이 때렸잖아요.
아이씨, 나 좀 아이템 좀 만들고 갈게.
오케이.
하고 스텝.
전자기기방부터 열 개.
응? 스테약 빨고.
다. 열쇠, 어, 열쇠 있고, 어.
열쇠 드랍 됐나 보네. 나이스.
이런 거 저런 거 먹어. 있는 거 그냥 다
다 털어, 다 털어.
죽고.
담배가 더 비싸네. <laughs> 서버 trace 있다. 심하다.
오케이, 이동.
응. 자, 가보시.
발, 발소리 좀비겠지? 확실히 정체불명의 열쇠만 있으면 그냥 여기 안 들리고 바로 가면 되니까 동선은 훨씬 좋긴 하겠다.
음흠. 아직 시간 다 안 지나가지고 얘네들 기절하고 있고. 야, 너가 열어야 되는구나. 얘네들 들어가지고 어디다 버려둘 수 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나 들어갈게. 암살. 문 닫아줘. 이제부터 전등 켜고 다니자.
오케이. 바로 앞에 하나 있는 거. 얘부터 암살. 여기 왼쪽에 오른쪽에 하나 있다.
일 층에 누가 저거 올렸네.
사소리.
여기 두 마리.
오케이.
그리고 전방에 한 마리.
음, 머릿결이 고우시네요.
요거 금고 따고 있어. 앞에 있는 거 혼자서 정리 다 가능하니까.
오케이. 천천히 천천히. 앞에, 앞에 좀비가 좀 많아.
이 기타, 어, 이거 비싸구나. 일렉트릭 기타.
니키, 니키타?
이 기타. 오, 골드바. 다음 거 너가 먹으면 되겠다.
나이스 나이스.
뭐, 일단 들어.
야, 다 되면은 여기까지 와서 문 열고 이제 저 애들 정리를 해봅시다. 아이, 타이밍.
내가 하나 잡았어. 제가 불렀거든.
한 마씩 끌어, 끌어왔어 진짜.
오, 어, 어, 나, 나를 가두시면 안 돼.
잉? 문이 왜 닫히지? 아니, 나 문이 갇혔어.
아, 버그 미치겠네. 세 마리 나한테 나오는데?
어그로만 끌어. 어. 한 마리 다시 나한테 돌았다.
뒤에서 오는 거 잡을게.
응?
붕대 감고.
감사. 서버 trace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. 아휴.
저기 그 작은 방, 여기 방.
잠깐만, 이거랑.
아니, 먹고 올까? 저기부터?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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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이고야.
금고방부터 먹고 올까?
어, 그렇게 하자.
어, 그게 낫겠다.
아, 저, 저 안쪽 방 좀비가 별로 없으니까.
얘가 좀 더, 어. 얘 금고 먹어.
잠깐만.
내가 얘 상대하고 앞으로 갈게.
나 잠깐 천천히 해, 천천히. 나 갑바 좀 만들고 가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행 천천히 하고 있을게.
응.
무리 안 하는 상태로.
간다 하고
거기, 어, 금고 먹고.
탄산음료 빨고 밑에 전기차 또 올렸다.
오케이, 오케이, 여기까지 왔어.
나 지금 이제 저거 열어서 먹고 있는 중.
지렛대. 붕대가 없네. 빨래가 있긴 하니까.
나 붕대 있어.
여기 골드바 너가 하나 먹어.
오케이. 가는 중.
네, 그리고 요거 붕대, 붕대 한 세트 들고 가시고.
Thank you.
이렇게 하고 달러 챙기고. 이번에 빠루는 없나 보네.
오. 빠루 내가 먹었어. 빠루 내가 먹었어.
아, 그래? 나이스 나이스.
빠루 써야겠다. 지금이 쓸 때야.
그럼 그럼. 이제 그 가림막방 한번 들어갔다가 탈출하면 되겠다.
오케이 오케이.
그리고 잠깐만, 그러면은
빨리 뛰어서 얘네 일어나기 전에. 가림막방 있는 애들 몇 마리였지? 한 세 마리.
두 마리 정도, 어, 세 마리 정도 있어.
얘 상자
응. 다 정리하고 먹자.
안에도 있었나?
한두 군데는 안에도 있었어.
일단 일단 여기 먹고 일단 여기 먹어.
응.
옆방 먹어. 상자 두 개 있거든.
쭉 털어. 나 여기, 여기도 두 개 있어. 안쪽 방에도 두 개 있고.
예, 예.
케이블 좀 마음에 안 드네. 지피유 두 개.
제대로 된 거?
어.
Good. 육만 원. 아, 그림시크 뭐야.
안쪽에 있는 거 털어. 여기 거 털게.
<clears throat>
소금탄. 음흠. 이렇게 되면은
아, 햄버거.
다 됐고, 여기도 금고 하나. 과연 이 금고는 골드바가 나올까요? 아니면 뭐가 나올까요? 피피 피카츄?
좀 나왔어?
아니 지금 이제 저거 서치 중. 과연 아 까비.
까비.
J, 제이알 금고 열쇠랑 원화 지폐만 나왔어.
일어난다. 애들 일어난다. 애들 일어난다.
어.
일어나는 거 처리할게.
등 뒤에다 붙었어.
어, 나 이쪽, 이쪽까지 나와.
닫고.
사실상 여기까지 정리했으면 이제 어렵지 않아.
다, 다 됐지. 저 친구 그냥 가만히 있어.
근데 여기서 또 나와가지고 연막탄 뿌릴 것 같아.
아니야, 뿌리지 마.
제가 좀 난리 치는 애라 두 마리 있을 텐데.
저거 내가 빨리 그냥 잡을게. 어.
오, 셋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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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암수 안 돼. 어. 이렇게 하고 어차피 저거 있으니까 일단 약 한번 감고.
몇 마리지?
앞에 한 네 마리, 다섯 마리 정도 있거든? 이제 나가야 되는 쪽에. 앞에는 두 마리.
오, 다음. Let's go.
네, 잡을게.
오케이, 자
이게 문 앞에 이제 세 마리, 최소 세 마리씩은 붙어 있거든? 저 앞에서 차라리 문을 여-, 어, 문을 연 다음에 내가 열게.
여기다가 어 연막을 뿌리지. 아, 일단 일단 뿌리고 열자. 뿌리고. 그래? 그다음에 어디 오른쪽이었나?
어, 왼쪽 방향으로 가야 돼. 개인 탈출구 있는 거야.
어, 안 보여.
여기 가자.
저, 오케이. 음, 우리 갈게. 불 끄고.
음흠. 저기 백 미터. 어, 뭐야?
어, 이거 뭐야? 슈퍼점프. 어, 뭐야 이거?
뭐야? <laughs> 천마다!
좀비. <laughs>
천마 좀비다!
무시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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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뛰어넘을 수 있는 데 있어.
아. 어이씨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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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당황스럽네. 어, 깜짝아. 아, 씨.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다 갑자기 좀비가 내 앞에 떨어진 줄 알고 진짜 놀랬네, 씨.
탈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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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
음.
아, 한밤에 죄송합니다. 소음공 일으켜서.
뒤에 좀 봐주세요.
여기 어 여기 좀비 죽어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탈출한 거 같은데 얘들도.
음. 그럼 뭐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지지.